울릉공항의 건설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 28m 높이의 대형 콘크리트 케이슨 30함이 울릉도 파도를 막는다. 국내 최초로 바다를 메워 건설되는 울릉공항은 2028년 개항을 앞두고 있다. 이 공사는 일본에서도 큰 화제를 낳고 있다. 울릉도는 평지가 부족한 화산섬이다. 1200m 길이의 활주로를 만들기 위해 바다 매립 공법이 적용되었다. DLENC는 케이슨 공법을 도입해 바닷물을 차단한다. 이 공법은 국내 공항 건설에서 최초로 사용되었다. 케이슨은 항만 암벽이나 방파제로 쓰이는 대형 콘크리트 구조물이다. 울릉공항의 케이슨은 최대 높이 28m, 무게 16,400톤에 달한다. 포항 영일만에서 제작된 케이슨은 210km 거리를 예인선으로 운송되었다. 이 과정은 국내 최장거리 운송 기록을 세웠다. 2022년 5월 첫 케이슨 설치 이후 3년 만에 30함이 모두 배치되었다. 공정률은 현재 61%로 2028년 개항이 목표다. 케이슨은 200년 빈도의 22.6m 파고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벌집 구조를 본떠 파력 분산 효과를 극대화했다. 울릉공항은 사동항 일대 43만 455 규모로 건설된다. DLENC가 6,073억 원의 턴키 방식으로 수주했다. 공사가 완공되면 서울 울릉도 이동시간이 7시간에서 1시간으로 단축된다. 이는 울릉도민의 숙원 사업이 실현되는 순간이다. 일본에서 울릉공항 건설이 화제가 된 이유는 독도와의 지리적 근접성 때문이다. 울릉도는 독도와 약 87.4km 거리에 위치한다. 일본 언론은 울릉공항이 독도 접근성을 높인다고 보도했다. 이는 일본 내에서 민감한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이 독도 관광을 강화한다 며 우려를 표했다. 일부는 공항 건설이 군사적 목적과 연관 있다고 주장했다. 한국 측은 이를 터무니없는 억측이라 일축했다. 울릉공항은 민간 소형 항공기 50에서 80인승을 위한 공항이다. 국토교통부는 울릉공항이 관광과 지역 발전을 목표로 한다고 강조했다. 독도와의 연계는 부차적이며 군사적 목적은 전혀 없다. 울릉공항은 울릉도와 독도의 교통 기본권을 보장한다. 지역 주민의 정주 여건 개선이 주요 목적이다. 케이슨 공사는 울릉공항 건설의 핵심이다. 수심 30m의 깊은 바다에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고도의 기술이 요구되었다. 가장 큰 케이슨은 너비 32m, 길이 38m로 12, 13층 아파트 높이에 해당한다. 이는 국내 최대 규모의 콘크리트 구조물이다. 케이슨은 포항에서 제작 후 바지선으로 운송되었다. 파고 1.5m 이하에서만 이동 가능해 작업 일수는 월 10에서 15일에 불과했다.
케이슨 1함당 6만 톤의 사석이 기초로 사용되었다. 잠수부가 돌틈을 수작업으로 메워 안정성을 높였다. 울릉공항은 활주로 폭 36m, 착륙대 폭 140m로 설계되었다. 이는 초기 계획 폭 30m, 착륙대 80m 보다 확장된 규모다. 가두봉 해발 194m 은 매립용 토사 915만을 확보하기 위해 절취되었다. 현재 가두봉은 형체가 거의 사라졌다. 2025년 5월 마지막 30번째 케이슨 설치가 완료되었다. 이는 울릉공항 활주로의 초석을 완성한 역사적 순간이다. DLENC는 동해의 강한 파도를 견디는 설계를 강조했다. 케이슨의 곡선 설계는 파도 충격을 분산시킨다. 일본의 반응은 독도 문제와 얽히며 과열되었다. 일본 우익단체들은 공항 건설을 독도 점령 전략으로 해석했다. 한국 외교부는 울릉공항은 지역 주민과 관광객을 위한 시설이라고 반박했다. 독도와의 연계는 과장된 주장이라고 밝혔다. 울릉공항은 2020년 7월 착공 이후 꾸준히 진행되었다. 현재 여객터미널 공사 착수를 앞두고 있다. 케이슨 공법은 바다를 메워 평지를 만드는 데 최적화되었다. 울릉도의 깊은 수심과 강한 파도를 고려한 선택이었다. 케이슨 제작은 포항 영일만신항에서 이뤄졌다. 최대 4개 케이슨을 동시에 제작할 수 있는 시설이 가동되었다. 케이슨은 7가지 타입으로 제작되었다. 가장 작은 것은 높이 18m, 8,589톤. 가장 큰 것은 27.5m, 16,411톤이다. 운송 과정은 극한의 환경에서 진행되었다. 210km 거리를 52시간 동안 시속 5에서 6km로 이동했다. 케이슨은 유압잭 98개를 사용해 정밀하게 설치되었다. 한 개라도 어긋나면 구조물 손상의 위험이 있었다. 울릉공항은 동해의 거친 파도를 견디는 설계가 핵심이다. 200년 빈도의 파고를 고려한 안정성이 확보됐다. 일본 언론은 울릉공항이 독도 관광 활성화로 이어질 것이라고 보도했다. 이는 일본 내 논란을 더욱 키웠다. 한국은 울릉공항이 지역 경제 활성화와 관광 증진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다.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으로 한국 영토다. 울릉공항의 매립공사는 가두봉 절취와 병행되었다. 현재 가두봉 절취 공정률은 37.9%에 달한다. 케이슨 상판은 수면 위 4m에서 19m를 추가로 높인다. 이는 설계 기준 파고 22.6m를 견디기 위한 조치다. 2025년 하반기에는 여객터미널 공사가 본격화된다. 활주로와 터미널 완공 후 2028년 개항이 예정되어 있다. 울릉공항은 50에서 80인승 소형 항공기 운항을 목표로 한다. 제트엔진보다 프로펠러 항공기가 적합하다고 평가된다. 일본의 과민 반응은 독도 영유권 문제와 연결된다. 일본 네티즌들은 공항이 독도 접근을 용이하게 한다 고 주장했다.
한국 정부는 공항은 민간용이며 독도와 무관하다고 재차 강조했다. 이는 지역 발전을 위한 프로젝트다. 울릉공항은 울릉도민의 교통 편의를 획기적으로 개선한다. 기존 배편은 기상 조건에 따라 지연이 잦았다. 공항 개항 후 울릉도는 전국 1일 생활권에 편입된다. 제주도를 제외한 도서 지역 중 최초 사례다. 케이슨 공사는 기술적 도전의 연속이었다. 수심 30m의 바다에서 안정적 설치는 세계적 주목을 받았다. DLENC는 IPCCV, 개별 케이슨 운반 차량을 활용했다. 유압잭 96개로 250톤씩 들어 올리며 이동했다. 일본의 반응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되었다. 한국이 독도를 관광지로 만든다는 주장이 논란을 키웠다. 한국은 독도는 관광지이자 역사적 영토라고 반박했다. 울릉공항은 지역민의 삶을 개선하는 프로젝트다. 케이슨 운송은 총 6,300km로 서울 부산 8왕복에 해당한다. 파고 1.5m 이하에서만 작업이 가능했다. 울릉공항은 동해의 거친 환경을 극복한 공사로 평가된다. 이는 한국 건설 기술의 위상을 보여준다. 2023년 공정률은 30.1%였으며 케이슨 공정률은 51%였다. 2025년 4월 기준 공정률은 61.41%로 상승했다. 가두봉 절취는 매립 토사를 확보하는 핵심 공정이다. 915만 중 37.9%가 절취되었다. 일본 언론은 울릉공항을 독도 접근 강화로 해석했다. 이는 한일 관계에서 새로운 논쟁을 낳았다. 한국은 공항은 지역 발전과 관광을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 독도와의 연계는 부차적 요소에 불과하다. 울릉공항은 울릉도 관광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전망이다. 연간 2,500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된다. 케이슨 공법은 울릉도의 깊은 수심을 고려한 최적의 선택이었다. 이는 공사 난이도를 높였지만 성공적으로 완수되었다. 케이슨은 벌집 구조로 파력 분산 효과를 극대화했다. 곡선 설계로 22.6m 파고를 견딜 수 있다. 일본 네티즌들은 공항 건설을 한국의 독도 전략으로 해석했다. 이는 과장된 반응으로 평가된다. 한국 외교부는 울릉공항은 민간공항이라며 논란을 일축했다. 독도 영유권은 명확히 한국에 속한다. 울릉공항은 2020년 7월 착공 이후 꾸준히 진행되었다. 현재 매립공사와 터미널 공사가 병행되고 있다. 케이슨 설치는 2022년 5월부터 시작되었다. 3년간의 노력 끝에 30함이 모두 배치되었다. 공항 완공 후 울릉도는 제주도와 유사한 관광지로 부상할 전망이다. 교통 접근성 향상이 핵심 요인이다. 일본의 반응은 독도 문제에 과민한 태도를 보여준다. 한국은 공항의 목적이 민간용임을 강조했다. 울릉공항은 한국 건설 기술의 정수를 보여준다. 동해의 험난한 환경을 극복한 공사로 기록될 것이다.
케이슨 운송은 고난도 작업이었다. 5일간 파고 1.5m 이하의 조건에서만 가능했다. DLENC는 완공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는 울릉도민과 관광객의 기대를 반영한다. 울릉공항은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이다. 관광객 증가와 물류 개선이 기대된다. 일본의 논란은 한일 관계의 민감성을 보여준다. 한국은 공항의 민간 목적을 지속적으로 강조할 계획이다. 울릉공항은 울릉도와 독도의 정주 여건을 개선한다. 이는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프로젝트다. 케이슨 공사는 세계적 주목을 받았다. 28m 높이의 구조물은 동해의 강한 파도를 견딜 수 있다. 울릉공항은 2028년 개항 후 전국 1일 생활권을 실현한다. 이는 도서 지역 발전의 새로운 이정표다. 일본의 반응은 독도 문제를 둘러싼 갈등을 재점화했다. 한국은 공항의 순수한 목적을 지속적으로 알릴 것이다. 울릉공항은 한국의 기술력과 의지를 상징한다. 완공이 임박한 이 공사는 세계적 관심을 받고 있다. 케이슨 33위 설치는 울릉공항의 초석을 다졌다. 2028년 울릉도는 새로운 도약을 맞이할 것이다.